네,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여왕개미입니다. 자, 자람테크놀로지 다시금 바닥 찍고 올라오나 라고 했는데 다시 이 벽을 맞고 눌림목이 나와가지고 지쳐버리셔서 도망가고 싶으실 마음 잘 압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결국 큰 그림을 잡아내시면은요, 지금 도망갈 이유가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결국 버텨서 나와야죠. 결국 수익으로 나와야죠, 여러분들. 자, 오늘 차근차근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아래에 있는 따봉 모양 좋아요 버튼 한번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우선적으로 제가 한 차례 요 지지라인을 맞아야지 그때부터 turnaround 됩니다 라고 잡아드렸었던 요 사만 육천 원대 가격을 돌파 시도가 나왔었어요. 요 양봉 캔들로 인해 가지고 이때가 삼월 이십사일자 고가 보면은 사만 육천구백오십 원까지. 그런데 다음 거래일에 바로 음봉을 맞으면서 눌림목이 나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리 지지를 지켜주지 못한 거였죠. 하지만 걱정을 마시다라고 설명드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렇게 큰 그림으로 보았을 때, 자, 상승을 해내는 데도 있어가지고 첫 시세가 보여주고 이렇게 완만한 곡선 이후에 반등폭을 크게 키워낸 게 자람테크놀로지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시세가 이렇게 줄고 빠져왔단 말이에요. 자, 조정이 언제까지 나왔어요? 사실상 따지고 보면은 언제까지 바닥을 찍었죠? 이날 십일월까지. 작년도 십일월까지 내리 하락세를 보였다. 자, 그러면 십일월까지만 해더라도 뭐예요? 이거는 하락 추세를 멈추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십일월 말일자부터 시세가 한번 들어오더니 여기에서 찍고 빠지는 게 아니라 추가 돌파까지 십이월에 만들어졌죠. 그러면 지금부터 뭐예요? 전환을 하려고 했을 때부터 이 박스가 형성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그럼 뭐예요? 지금이 떨어지고 있는 추세입니까? 아니란 거죠. 하락 추세는 끝냈고 여기에서 횡보를 하고 있다. 자, 횡보 다음엔 무엇이겠습니까? 반등입니다. 그럼 결국 우리는 이 반등을 해내기 위해서 과정을 거치고 있는 거다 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렇게 박스를 만들기 전 수급도 매집도 함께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반등의 힘을 더 만들어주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사만 육천 원이라는 가격이 원래 이렇게 한 방에 뚫어내고 지지가 나오기가 힘듭니다. 특히나 자람테크놀로지 같은 경우가 올라왔을 때부터의 이 이슈가 작용을 했었던 게 뉴로모픽인데 지금 워낙에 테마가 이리저리 돌고 시장도 빨리 눌려버리고 이러다 보니까 뉴로모픽에 대한 호재가 크게 터진 것도 아닌데 이걸 뚫어내기가 쉽지 않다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 이 가격이 지금 이평선들이 수렵으로 많이 모여있고 최근에 시세가 올라오면서 물렸을 가격대가 다 지금 이 사만 육천 원에서 오만 원 사이의 가격이거든요. 자, 그러다 보니 뭐가 되겠습니까? 당연히 뚫어내기가 힘든 거고 돌파 시그널이 나왔다, 수급 들어오면서 이것만으로도 일 차 긍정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눌리는 게 당연하고 이 저점이 결국에 조정을 받더라도 그 이전의 저점을 뚫고 내려가지만 않는다라고 친다면은 결국에 계속 두드리려는 시도, 매물들이 소화되는 과정을 거쳐서 주가를 올려서 뽑아낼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자람테크놀로지는 제 자리를 향해서 잘 가고 있고 돌파 시그널도 최근에 이 많이 빠졌던 주가의 힘을 받아가지고 가격을 저점 메리트를 느껴서 올라오게 된 것이고 결국 다시 이 사만 육천의 가격에 따라 붙은 다음에 뚫어내줬을 때 이 가격의 지지를 제대로 받쳐주게 된다면은 한번 받쳐주면은 이게 또 강한 지지가 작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박스가 요렇게 요렇게 형성이 오만 이천오백 원에서부터 삼만 칠천오백 원까지 이게 가격이 벌어져 있었는데 자, 사만 육천 원까지 올라오고 나서 지지가 유지된다면은 이 박스에 백날 오만 이천오백 원이 막는다 치더라도 뭐예요? 지지 라인을 훨씬 더 당겨낸 거기 때문에 점점 진폭이 좁아지죠. 그럼 그럴수록 뭡니까? 수급이 더 달라붙으면서 결국에 이 박스 상단을 뚫어내게 된다. 그래서 시나리오 라인 자체를요, 여러분들께 좀 정리를 도와드리자면은, 자, 일단은 하락 추세는 작년 십일월까지 이어졌고, 자, 여기에서 끝내버리는 게 아니라 시세가 한 번 더 들어와 주면서 박스를 형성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박스의 진폭을 보이다가 여기까지 조금 더 사만 육천 원대까지 중간폭으로 올라와 주게 된다면은 여기서부터 이 전고 박스의 상단을 뚫어내면서 날아가게 된다. 이 자리만 만들어진다면은 뉴로모픽에 대한 호재를 또 터트려 줄 수 있는 호재 재료가 마련이 되어 있고 언제든 끌고 올 수가 있고 시세를 강하게 주면 줄수록 큰 이슈가 붙어줄 수가 있습니다. 예측치 못한 이슈는 그 사이 언제든 터트리면서 뚫어내줄 수가 있는데 이때 자리쯤 온다면은 예측치 못한 호재뿐만 아니라 어떤 호재더라도 만들어서 터트려 줄 수가 있다. 아시겠죠? 꼭 메모해 두시고 복귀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너무나도 지켜보기가 힘들다 하면은 계좌에 있죠. 계좌 하나 더 팔 수 있거든요. 나의 동일한 계좌 하나에. 그래서 파서 여기에다가 자람테크놀로지든 내가 진짜 홀딩을 하면 먹을 수 있는 애들 옮겨다 놓고요. 옮겨놓는 애들 보지 말고 여기 깔끔하게 비어진 애다가 여기서 단기주 매매하시면 되는 거예요.
단기주 매매하는 게 쉽지 않아서 어, 하기가 힘들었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여왕개미 주식티비에서 구독자님들과 함께하는 이 매매 받아가지고 같이 하시면 되겠거든요. 자, 요렇게 위에 있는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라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여기에 문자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우리만의 암호예요. 남겨주시면 되는데 일단은 결과값이 중요하잖아요. 요런 식으로 제가 구독자분들께 어, 관심 종목으로 말씀해드리든 유튜브에서 요런 종목 움직임 한번, 한번 체크해봅시다 라고 설명드렸던 애들 중에서 타점이 정확하게 돌아온 애한테 이렇게 바로 사인이 나가는 거거든요. 보시면은 삼월 이십일일 금요일자에 보면은 글로벌 텍스프리, 아, 요게 삼월 십일일 한 십이일 요쯤에 아, 말씀드렸던 요런 거 관심 종목입니다 라고 설명드렸던 종목인데 타점은 이십일일 날 제시가 들어갔다는 거예요. 보면은 십일일자의 타점에서 들어갔다라고 했을 때 동일하게 시가부터 출발을 해서 고가까지 오늘 움직임이 한 팔 퍼센트 수익을 먹을 수 있었는데, 자, 이십일일자에 들어가게 되면은, 자, 보세요. 이십일일자의 캔들, 자, 요거를 지워야 될 것 같네요. 자, 요때 이날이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때부터 들어갔을 때, 자, 시가에서부터 눌림 구간인데 전일 종가까지라고 제시가 도와드렸기 때문에 이 가격에서 들어갔다라고 한다면은 동일한 종목을 매매를 했을 때도, 자, 팔 퍼센트 유튜브 보고 수익 볼 수 있는 거, 이것도 수익 잘한 거죠. 하지만 십삼 퍼센트로 수익 탁률은 높여내고, 그리고 뭐예요? 보유 기간은 더 줄여낼 수 있는 거죠. 요런 눌림목 기다릴 필요가 없었던 거. 그게 바로 중요한 게 타점이에요. 보시면은 전일 종가 사천삼백 원 부근의 매수, 왜? 박스에 이렇게 박스를 형성될 수 있는 이 가격에 하방에서 지지 반등이 확인이 됐기 때문에 간단하게 박스 상단까지 먹을게요 라고 했는데, 오후장에 보니까 수급의 유입이 좋아가지고 요 전고점 이상을 한번 먹어보자. 그래서 홀딩하고 딱 아홉 시 개장이 힘이 세니까 요거를 한번 노려봅시다 라고 설명드려서, 자, 오늘 오전에 어떻게 됐습니까? 전고점 이상 사천구백 원 전량 매도 제시를 도와드리고 최고점 가격 얼마? 사천구백칠십 원까지 갔으니까 사천구백 원 이상 수익 충분히 발생됐죠. 그래서 제가 누차 영상에서 보다 세밀한 가격 전략 타점을 공유 드릴 수 있는 거는 문자가 가장 빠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이렇게 종목을 말씀드린 게 많은데 우선적으로 많은 분들의 도움이 필요하신 종목 위주로 매일매일 선별을 해서 찍다 보니까 제가 하루에 일곱 개나 여덟 개 영상이나 이렇게 꽤 많이 찍어드린데도 불구하고 모든 종목을 설명을 드릴 수가 없어서 문자는요, 제가 이미 이런 관심 종목이라던가 종목들 말씀드렸던 걸 쫙 세팅을 해놓고 매일매일 장 전부터 장 마감까지 계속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시가 뜨나 뭐가 뜨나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면서 시세를 매일 이렇게 한 번씩 돌려보는 게 그냥 습관이에요. 그래서 눈에 바로바로 보이는 거 바로바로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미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종목은요, 대응이 너무나도 쉽기 때문입니다. 셀비온도 동일하게 그렇게 설명드렸던 이유도 샀다 팔았다, 먹고 팔고 또 타점 오면 또 먹고, 이러면 뭐예요? 시간 절약할 수 있다. 그리고 빠르게 이게 수익까지 고가까지 도달할 수 있는 타이밍을 먹는 거다. 그러면 수익도 확정을 지을 수가 있고, 그럼 뭐예요? 현금 확보가 빨리 되니까 또 종목 다른 걸로 단기간에 먹을 수 있는 것도 먹고 공략이 들어갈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이시라면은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분들 상단에 띄워드리는 전화번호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입니다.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은 요렇게 정확한 타점이 온 애들을 당일 매수, 매도, 홀딩, 타점 전략을 공유를 드릴 거예요. 우리 구독자님들께. 그럼 여러분들은 수익 먹으시고 저한테는 영상에 꼭 좋아요, 구독, 그리고 많은 분들께 이렇게 링크 공유하기까지 해서 아, 요거 좋더라 이렇게 입소문까지 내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서로 윈윈 할 수 있으니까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제 무조건 수익 먹는 타점 떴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문자를 드리고 있잖아요. 자, 로보티즈 보시면은 이날도 일월 팔일자에 일월 팔일자 매수 사인 로보티즈 나갔고요. 매수가가 이만 오천오백 원에서 이만 육천팔백 원이다. 범위를 왜 이렇게 드렸냐 보면은 일단은 종가 베팅할 수 있는 이 세 시 십이 분에 드렸죠. 종가 베팅할 수 있는 가격대랑 혹시나 문자 사인 놓친 분들 내일자에서 양봉 출발할 수 있으니까 시초가에도 잡을 수 있는, 시초가에 일단은 뜨면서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 매수 가격 범주 드렸다라고 말씀드렸고요. 보면은 윗꼬리긴 해도 지지 최종 확인 완료된 별표 뜬 본캔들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일월 팔일자의 캔들을 보시면은 요 캔들이에요. 요 캔들. 자, 요 캔들 보면은 어떻게 돼 있다? 이렇게 윗꼬리를 달았는데 일단은 종가상에서 이만 오천팔백 원, 이만 오천팔백 원, 이만 오천오백 원 부터 제시 들어가는 이날 종가까지도 종가 베팅 가능했고, 다음날 시가가 이만 오천삼백 원 오히려 눌렸어요. 매수기에 담아줘야겠죠. 자, 그리고 나서 일단은 종가 삼만 칠백 원까지. 그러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이만 육천팔백 원 가격 충분히 이 가격 안에서 들어갔다라는 거고, 그러면 이 자리를 대략적으로 이렇게 네모 박스로 이렇게 가격대를 표시를 해둘게요. 자, 요 정도, 요 정도 노란색 박스 이렇게 확인되시죠?
자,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습니까? 문자에 제가 최소 못해도 어, 상한가 이상은 먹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고, 지금 바로 슈팅이 어떻게 나왔다? 딱 지금 한 보름 조금 넘는 기간 동안에 고가가 지금 육십팔 퍼센트, 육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다라는 거죠. 여러분들한테 상한가 이상 먹겠다라고 한 약속 지킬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이 노란색 박스가 별표 타점이라고 설명드렸어요. 자, 이 별표 타점이 뭐냐면은 진짜 제가 이제 떴다 하면은 무조건 수익 먹는다라고 봐도 되는 타점인데, 보면은 여기 첫 시세가 떠요. 첫 시세의 발견 방법은 이렇게 거래량이 계속 없다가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시세가 한번 올라와줘요. 본캔들 하나로 끝날 수 있고 이렇게 한 파동을 만들 수도 있는데, 얘는 보통 이러다가 한번 이렇게 조정이 나와버립니다. 근데 조정 폭이 꽤 길죠. 꽤 길죠. 그래서 이때 매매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첫 시세에는 매매 진행 안 합니다. 두 번째 시세에서 들어간다라는 건데, 두 번째 시세도 보면은 거래량 붙으면서 어떻게 파동이 나와줘요. 한 파동이 나와주다가 이렇게 지지를 해요. 주가가 눌리거나 이럴 수 있잖아요. 눌리면 또 어디까지 눌릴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지지가 나온 자리에서 지지 확인이 완료됐을 때 매수 타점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 보면은 확실하게 두 번째 파동에서 시세 들어 올려주고, 시세 들어 올려주고, 자, 이렇게 확대해가지고 들어 올려주고, 지지. 지지 얼마? 이만 오천백 원. 이만 오천백 원대에 지지 계속 나오죠. 본캔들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까지 지지가 확인됐고, 지금 이 캔들에서 윗꼬리 달았는데 양봉으로 지지가 나왔단 말이에요. 자, 그러다 보니까 다음 날에도 이 지지를 받든 이 양봉 캔들 위에서 종가 기준으로 해서 상승이 나오겠구나 파악을 하고 요날 종가에서 살 수 있는 매수 사인 나갔다라는 거죠. 자, 그러고 나서 파동이 나와요. 이 파동을 저는 이 차 파동이라 불러요. 이 차 파동. 자, 삼 차 파동도 나올 수 있고 더 많이 나갈 수 있어요. 사 차, 오 차. 보통 한 사 차? 많으면 오 차까지 올라가는데요. 저는 어, 우리 구독자님들이랑 요거만 먹어요. 요거 이 차랑 삼 차. 이 차랑 삼 차. 자, 이 차는 지금 말씀드린 요 별표 자리. 지금 먹었던 요 자리고요. 자, 삼 차는 어떻게 되냐. 이 삼 차 자리는 필옵틱스예요. 필옵틱스 보면은 자, 여기 거래량 없다가 이 거래량이 없다가 갑자기 이 뛰어넘는 거래량 본캔들 하나 떴죠. 그러고 시세 들어 올려줬죠. 그럼 이거 뭐다? 이거는 첫 시세. 첫 시세는 매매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이거는 시세만 확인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눌리죠. 눌리고 반등이 나옵니다. 반등이 나오면서 거래량 붙으면서 나왔죠. 자, 그러고 나서 이 자리 깨지지 않는 지지로 확인했다 이거예요. 자, 깨지지 않는 지지 확인하고 어떻게? 여기에서 올라가니까 여기 눌림목, 눌림목에서 별표, 별표 자리, 별표 자리에서 한 파동 나왔어요. 이 차 파동. 자, 그러고 이 차 파동 먹자마자 자리 지켜주죠. 지켜주는데 자, 여기에서 살짝 무너졌다고 회복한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 여기에서 여기까지 삼 차 파동. 여기에서 장중에 돌파하는 거 요거 확인하고 여기서부터 삼 차 파동, 삼 차 파동 먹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똑같은 원리예요. 똑같은 원리를 반복을 하는데 그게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까지. 뭐 길면 오 차까지 나온다. 오 차 먹었다 하면은 이거는 뭐 그냥, 그냥 빠진다라고 봐도 되는 거고, 이 차, 삼 차, 사 차 보통 요까지라고 했을 때 요거까지도 보지 않는다. 이미 이 파동이 나올 때마다, 제가 나올 때마다 이거 수익금이 작지 않거든요. 작지 않아. 아까도 한 파동에서 육십팔 퍼센트 먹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거를 파동을 두 번만 먹어도 백사십 퍼센트야. 백사십 퍼센트 뜬 데서 더 올라가는 거야. 더 올라갈 수 있죠. 하지만 안전하게, 그리고, 어, 이게 시세가 바닥에서는 더 많이 빠르게 올라요. 그 다음부터는 그 가격의 호가를 물어줘야 되기 때문에 힘들어진단 말이야. 그래서 이 차랑 삼 차에서 웬만하면은 제가 제 접근 제시를 도와드리고 매매를 해가지고 수익을 먹는다 이거예요. 그래서 필옵틱스도 보면은 자, 십오 일자에 어, 시초가 이하부터 이만 칠천 원까지. 요거는 이제 장전에, 장전에 말씀드렸어요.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이제 장전에 이제 시초가에 놀-, 들어갈 기회 있으니까 그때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것도 동일하죠. 여기 앞에 앞줄 첫 거래량 수반 이후 직전 고점 쌍봉 돌파 후 지지 확인. 자, 이게 뭐예요? 이 말이 뭐다? 별표 타점이다. 별표 타점 왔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테마랑 시장까지 한번 싹 잡아드려요. 싹 잡아드리고 어떻게? 이 차 파동에서 요거 그대로 홀딩해서 삼 차 파동까지 먹은 거죠. 요거는 보면은 언제? 이월 십일자. 이월 십일자에도 장전에, 장전에 아 매도 준비하자 이렇게 알려드린 거예요. 사만 팔천 원에서 오만 천 원 전량 매도 들어가자. 갭 띄우면서 상승했으니까 신고가 찍고 갭 메우려고 하락 가능성이 있다. 눌림 기다렸다가 반등 고점 먹기보다 빠르게 수익 챙겨보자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뭐라 설명드렸다? 지금 보면은 이월 십일자, 이월 십일자 사만 팔천 원에서 그 이상 볼 수 있죠. 사만 팔천삼백오십 원. 요때 매도 들어갔고 매도 못 먹은 사람. 자, 오만 원대까지 다음날. 다음날 십일 일자에 지금 보시면은 고가 오만 팔백 원. 충분히 매도 가격 범주 이 거래일 동안 매도 가능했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도 분명히 조정 나왔다가, 조정 나왔다가 더 고가를 만들었어요. 더 고가. 자, 요거 살짝 내려드리면 더 고가. 요렇게 오만 삼천오백 원. 오만 삼천오백 원까지 갔는데 굳이 여기까지 이걸 먹기 위해서 몇 거래일 더 가지고 있기보다 여기서 이 거래일 동안 안전하게 수익 챙기자. 저는요, 여러분들이랑 뭐 제가 말한 거 더 같다 뭐 이런 거를 알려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진짜 실전 매매, 실전 매매에서 실전 매매는 필요한 게 뭐예요? 리스크 관리. 내가 이거를 리스크를 감수를 해서 수익 먹을 확률이 더 높나 아니냐, 이거를 따져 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거 아니면은 진짜 수익 나도 깡통차기도 십상이에요. 제가 그거 몇 번이나 해봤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도 돈 잃기 싫어가지고 더 이상 이 주식 매매하면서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아침에 일어나기도 싫고, 근데 불안하죠. 안 보면 불안하단 말이야. 또 매매 안 하면 손가락 근질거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걸 막기 위해서 막기 위해서 제대로 별표 떴을 때는 확률이 못해도 팔, 구십 퍼센트. 에이, 팔십 퍼센트 아니지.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는 먹더라. 그게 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 삼 차 파동, 사 차 파동, 오 차 파동 가는 거 말고 이 차, 삼 차에서 먹고 만다. 이런 저만의 원칙, 이런 게 생긴 거예요. 이게 잘 오냐 안 오냐? 잘 와요. 여러분들 몰라서 그렇지. 알아보기만 하면 온단 말이에요. 근데 포착된 거를 저는 이 유튜브를 키워가지고 저도 이거 용돈벌이로 삼아가지고 유튜브 성장하면 또 돈 벌 수 있고 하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렇게 좋아요, 구독 좀 해달라라고 부탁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이제 구독하신 분들, 저 구독했습니다. 이렇게 인증 문자를 공일공 사사공칠 육이칠구 번 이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그런 분들께 제가 요런 별표 타점들 오는 거 종목 제시를 해드린다는 거예요. 물론 어, 제 채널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께 이렇게 보면은 로보티즈, 로보티즈도 십삼 일째 동일하게 말씀드리고, 자, 한화오션 또 계속 놀릴 때마다 잡아서 영상 계속 알려드리고, 필옵틱스도 잡아서 보면은 십삼 일자 알려드리고, 근데 요거는 아 어느 정도 관심주다 라고 보시거나, 로보티즈 같은 경우는 십삼 일 공개됐죠. 근데 우리 매매는 언제 했다? 팔 일. 팔 일부터 더 저점에서 사서 이미 수익 보고 있을 때 유튜브로 알려드렸다. 왜? 우리 구독자 인증해주신 분들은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는 어, 이 연락처가 남아있으니까 빠르게 제가 문자를 남겨드릴 수가 있는 거예요. 요런 것도 있고, 구독 인증을 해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진짜 했다고 남겨주신 분들 좀 더 챙겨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 뭐 이 지금 아직 천 명 정도밖에 안 되는 천오백 명 정도가 되고 있는데, 그런 저를 위해서 좋아요 구독 해주셨는데 뭐라도 하나 더 챙겨드리고 싶은 마음이기도 하고, 빠르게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요거를 활용하기도 하고, 그래서 일단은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좀 오래오래 봤으면 좋겠고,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자, 좋아요 구독 해주신 분들 위에 이 번호로 구독자 인증만 남겨주시면은 문자는 그냥 백 퍼센트 무료로 나간다. 구독이라고 두 글자 쓰셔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미리 좋아요 구독 해주시고 구독자 인증까지 문자 남겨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요렇게 단기주에서 단기 스윙주까지 같이 매매를 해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시나리오를 한 번 더 정리를 도와드리자면은 하락 추세 끝나고 여기서부터 박스, 그래서 박스의 진폭이 벌어진 거를 지금 사만 육천 원 돌파부터 진폭을 줄여낸 다음에 박스 상단 돌파를 보면 된다. 그러면 이쯤 자리가 되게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호재라던가 이 매물에 대한 거래량이 빵 터지면서 만들어줄 수가 있다. 그래서 지금 자리에서는 추세가 꺾이거나 다시 하락 추세로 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박스에서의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는 거다. 물론 지금의 이평선 수렵이 많이 모여 있기 때문에 이게 돌파가 힘들겠지만 돌파를 한번 해주고 난다면은 추세를 전환시킬 정도의 지지를 강하게 받쳐주는 라인이 되기 때문에 결국 얘가 힘없이 이걸 못 뚫어낼 것이냐를 두고 보시기보다는 뚫어내면서 차분히 올라가는 걸 확인해 주시면 되겠고, 여기에서 못 뚫어낸다 라고 하기에는 이미 너무 오랜 기간 동안 지나왔던 이 가격대에서 사람들이 크게 매도를 치지 않는 것을 확인을 했기 때문에 버텨줄 매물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최근에 젠슨황의 발표로 인해 가지고 반도체 이야기가 다시 나와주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일부 주식들의 수급이 조금씩 이동을 했고 반도체 수출에 대한 상승도 나왔기 때문에 결국에 이 뉴, 뉴로보픽도 지금 뭐 에이치비엠이라던가 이제 에이아이 반도체가 너무나도 수요가 커지고 있다 보니까 이 고도의 기술력 측면에서 뉴로보픽도 꼭 필요한 부분이고 수급의 흐름이 이동하고 이동을 해서 다시 한 번 더 시세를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재료가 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결국에 이 박스의 움직임이 이런 거다. 얘도 너무 이제 한 방에 끝내버릴 재료가 아니기 때문에 버텨주는 움직임이 나오고 재료도 대기 중에 있는 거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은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른 데서 또 요런 거 인기 없다고 안 봐주잖아요. 근데 저는 꾸준히 계속 챙겨서 업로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람 테크놀로지에 대해서 꼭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구독해놓고 업데이트되는 내용 체크를 해봐 주시면 좋겠고, 영상 올라올 때마다 많은 시청과 함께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셔야지 또 요게 많이 쌓이면서 아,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구나 해서 제가 업데이트를 자주 도와드릴 수 있어요. 요게 점점 보는 사람이 없어지게 된다라고 하면은 더 많은 사람들의 응원이 필요한 종목들을 우선적으로 찍어드릴 수밖에 없기 때문에 꼭 참여를 많이 많이 해주셔야 된다. 이게 자람뿐만 아니라 제 채널에 업로드되는 종목들 내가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거는 꼭 좋아요, 구독해서 업로드되는 것마다 시청 잘 따라와 주시면은 계속 업데이트되는 내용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로 우리 채널 같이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